네, 안녕하세요. 닥부티비의 닥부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구독자 사연을 토대로 어, 지역을 좀 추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은 이겁니다. 한강변 재개발 추천지를 어, 금액대별로 한 세 곳을 추천드릴 겁니다. 어, 싼 빌라부터 조금 가격이 올라가는 빌라, 이렇게 세 곳을 추천을 드릴 거고요. 즉 실투자금은 지금 한 일억에서 이억으로 이제 가능한 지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최소한 오억 정도 이상은, 그러니까 해당 구역이 정비사업으로 신축의 아파트로 바뀐다 라고 하면은 시세 차익은 오억 이상도 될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먼저 구체적인 어, 내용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어, 최근에 이제 부동산 동향 기사들을 좀 살펴보고요. 이제 구독자 사연을 좀 읽어보고 오늘 지역 세 곳을 같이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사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네, 어, 최근 시장이 약간 좀 바뀐 것 같기는 합니다. 과거에 이제 작년 한 십일월에는 많이 얼어붙었다가 그때가 좀 어떻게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좀 바닥인 것 같고요. 지금 한 일월, 이월이 되고 나니까 심리가 조금 살아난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되는 그런 기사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그런 기사죠. 집 사려고요. 다시 전화 올린다. 일부 지역 아파트 값은 어, 일부 지역입니다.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최저가로 팔렸던 게 그 가격보다는 일, 이억 정도는 상승된 거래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 국지적으로 어, 그런 것 같고요. 어, 특히 이제 서울 아파트 값의 이 하락폭이 어, 오 주째 축소가 됐다는 거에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이제 앞으로 금리 인상폭이 어, 사실 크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시장의 기대 심리가 사실 매수 문의가 어, 기대 심리로 인해 가지고 매수 문의가 좀 살아나고 있는 걸로 볼 수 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매수 문의가 살아난다라고 하더라도 음, 금액적으로 많이 낮지가 않다, 급급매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거래로 바로바로 어, 이루어지는 것 같지는 않고요. 어, 상대적으로 좀 입지가 좋은 지역이지 않습니까? 뭐 잠실이나 이런 지역들은 어, 가격이 일, 이억 좀 올라도 좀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즉 지역에 따라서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즉 침체골이 좀 깊었던 송파, 노원 등은 어, 기존 저점 대비 좀 반등을 어, 했다라는 거고, 이게 실거래가 기준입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어, 삼십육 주 연속 떨어졌지만은 이제 하락세는 오 주째 이제 둔화가 어, 된 겁니다. 주요 지역들을 보면은 어, 사실 실거래가를 봤을 때 기존 최저점보다는 소폭 상승된 거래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상계주공 사 단지도 어, 직전 최고가와 크게 차이가 없는 단지고요. 헬리오시티도 많이 가격이 좀 하락폭이 됐다가 최근에 시세가 좀 일, 이억 높아가지고 높아져서 좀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고, 뭐 엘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덕에 있는 고덕 그라시움도 어, 저가 매물들은 조금 팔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 보니까 호가를 조금 일, 이억씩 좀 높이고 있는, 어, 그런 상태다라고 우리는 좀 파악을, 어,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원인이 가장 큰 게 이거 같아요. 미 연준에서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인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오월이면은 이 금리 인상의 어, 사이클 긴축이 좀 종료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통상적 베이비 스텝으로 전환이 된 거죠. 어, 즉 이제 통화정책 변화의 이 기대감이, 어, 증시에서도 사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 의장은 물론 이제 여전히 이런 긴축 기조, 어, 금리를 좀 높게 유지는 하는 거는 맞겠으나 금리 인상 사이클은 아마 다가오는 오월이면은 좀 끝날 걸로, 어, 보여지고요. 그래서 시장에서도, 음, 두어 차례라는 언급을 두고 오늘 네, 다가오는 오월이면은 긴축 기조가 끝날 걸로 보고 있고, 뭐 긴축 기조가 끝나다 보니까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돼서 뉴욕 증시나 이제 한국 국내 증시도 좀 훈풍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즉 이제 금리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되다 보니까 어, 서울 아파트의 좀 낙폭이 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서울 집값 바닥 다지나 아파트 매매가 주간 변동률 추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하락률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쵸? 요 그래프를 조금 넓혀서 보면은 약간 V자처럼 생겼죠. 어, 작년 이제 십이월 달 기점으로 해가지고 가장 바닥이었던 걸로 보여지고요. 이제 하락률이 다시 조금 상승이 되고 있다. 좀 하락률이 좀 줄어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플러스로 될지는 좀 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까지 주택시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요. 역시 뭐 여-, 지금까지 나와 있는 데이터로 봐서는, 데이터로 봐서는, 어, 아주 심각한 상황은 좀 지나가고 있고, 가격이 어느 정도 좀 맞는다, 급매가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좀 집을 좀 많이 보러 다니고 있고 급매로 좀 거래가 속속 되고 있다라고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구독자 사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답은 대구에 거주 중인 오십 대 중반 주부입니다. 현재 대구에 일 주택은 있고요. 어, 잘 아시는 것처럼 매도는, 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용 자금만으로 서울에 투자를 하고 싶습니다.
경기도 말고 꼭 서울, 자녀가 양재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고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년생이라 이제 모은 돈은 거의 없고 제가 최대 이억 정도 어, 빌려줄 어, 생각입니다. 뭐 차용증 쓰겠죠. 그래서 어릴 때 이제 본인께서 서울에 살아가지고 이제 한강변에 대한 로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억의 자본으로 투자가 가능할지는 모르겠으나 우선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그 자녀가 모아둔 돈은 오천 정도 있고 아마 신용대출을 최대 한 오천까지, 그래서 최대로 어, 모은다라고 하면은 일억을 추가로 만들 수 있으니까 한 삼억까지 이렇게 가능하신 것 같아요. 어, 근데 가능하면은 이제 금리가 좀 부담이 된다라고 적어주셨고, 한 일억에서 이억, 어떻게 보면 이제 부동산으로 보면 이제 소자본이죠. 그래서 소자본, 어, 투자 문의를, 어, 주신 그런 사연인데요. 어, 제가 봤을 때 의견을 크게 두 가지 방향성으로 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삼억 이상을 쓸 수 있느냐, 어, 일, 이억을 쓸 수 있느냐의 상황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것 같고요. 여튼 보내주신 게 삼억까지도 쓸 수 있고, 권장하는 거는 일억에서 이억이니까 각각의 상황을 좀 말씀드려 보면은 삼억의 이상의 자본을 내가 쓸 수 있다라고 하면은 어, 정비사업 구역 말고요. 지금은 이 서울의 아파트 있죠. 예, 서울의 아파트를 이제 급매로, 어, 충분히 잡을 수가 있고, 그런 걸 잡는 게 더 좋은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 가격이 좀 급격하게 낙폭이 큰 지역들이 있습니다. 적어도 한 삼십오 퍼센트에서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 이렇게 빠진 지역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서울의, 어, 핵심지 지역의 아파트는 아니겠습니다만은 좀 외곽지에 있는 아파트들도 충분히 괜찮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규제 지역이 다 풀렸기 때문에 내가 삼억의 돈으로 전세를 끼고 사더라도 거주를 하지 않아도 이 년만 보유를 하면은 십이억 이하까지는 세금이 없고요. 그 낙폭도 가장, 어, 빨랐고요. 최근에 사실 이 낙폭이 크다라는 얘기는 다시 재반등이 됐을 때 그 정도 가격은 회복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 실거래가 정도는 충분히, 어, 갈 수 있기 때문에 안전마진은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시간도 보면은 정비사업 구역보다는 더 빠를 겁니다. 그래서 요게 저걸 이제 일 안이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음, 내 자본을 한 일억에서 이억 정도 있고 이제 서울을 투자하려고 하면은 사실 아파트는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정비사업을 보신 거고요. 어, 정비사업을 보신 거고, 그 중에서도 이제 한강변에 대한, 어, 의견을 주셔서 지역을 제가 한 곳은 아니고요. 한 세 곳 정도를 금액대별로 추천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빌라 가격이 한 삼억대부터 비싸면 한 육억대 정도 되는 그런 빌라 가격이 형성이 된 지역이니까 이 지역을 좀 보시고요. 음, 뭐 지역을 뭐 선호하신 지역을, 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가장 좋은 건 일단은, 어, 사실 그거 같아요.
어, 본인이 가장 뭐 선호하는 지역도 있겠지만은 빌라 가격이 높은 지역이, 어, 가장 입지가, 어, 우수한 지역이고, 그런 지역이 사실, 어, 향후에, 어, 정비사업이 됐을 때 음, 시세차익이 가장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요 금액이 이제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삼억대로 가야 될 것이고, 아니면은 한 오억대 정도도 있으니까 요 세 가지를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일단은 첫 번째는요, 서울시 마포구 망원동입니다. 네, 뭐 망원동을 가보시면은 망원동 사백삼십구 다시 오 번지 일대입니다. 물론 규모 자체는 크지 않아요. 이제 가로주택으로, 어, 현재 추진 중에 있는데, 단지 추진의 속도는 이제 매우 빠르고요. 앞쪽에 가리는 게 없죠. 그래서 한강변을, 어, 볼 수 있는 그런 단지입니다. 이렇게 그런 신축 단지가 될 거죠. 그래서 여기를 저는, 어, 첫 번째로 가장 소자본으로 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좀 추천을 드리겠고요. 빌라 가격은 급매로 한 삼억에서 사억 정도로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고, 무엇보다 이제 사업의 속도가, 어, 굉장히 좀 빠르다라는 겁니다. 현재 전세가 한 일억대 정도 껴있을 겁니다. 일억에서 이억 정도. 그래서 자기 자본 역시 일억에서 이억으로 충분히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고요. 해당 일대가 이제 한강 조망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다 보니까 이 주변에 있는 소규모 단지들 있지 않습니까? 소규모 단지들의 한강이 좀 나오는 그런 아파트는 가격대가 낮지가 않습니다. 충분히, 어, 시세 차익도 볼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어, 두 번째는 뭐 잘 아시는 지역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광진구 자양동입니다. 뭐 자양동도 이제 지역이 굉장히 넓은데 소자본으로 하기에는, 어, 특정 지역을 가셔야 될 것 같고, 그 지역이, 어, 자양 이동입니다. 자양 이동에도 보면은, 어, 모아타운으로, 어, 추진 중인 구역이 있어요. 물론 여기도 이제 확정이 지금 여기는 확정이 된 구역은 아니겠지만은 동의율이 굉장히 높고 노후도가 충족이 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충분히, 어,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이 되고, 무엇보다 이제 생각하셨던 이런 한강변이, 어, 충분히, 어, 나오는, 어, 한강 조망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빌라 가격이 망원동보다는 좀 비싸죠. 한 오억대 정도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 충분히 미래 가치가, 어, 있는 지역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마지막은, 어, 제가 이제 가장, 어, 추천드리는 지역이긴 합니다. 물론 여기도 이제 가격이, 음, 한강변의 아파트 이런 세대수가 적은 단지들도 가격이, 어, 저렴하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정비사업으로 된다라고 하면은, 어, 충분히 높은 시세, 어, 차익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마지막 지역은 이제 용산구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용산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어요. 물론 이제 금액을 보면은 빌라 가격이 여기는 최소 육억 이상 할 겁니다.
어, 근데 이제 내 가용 자금이 한 일억에서 이억이지만은, 어, 추가적으로도 한 일억 내외를 이제 보탤 수 있으니까 잘하면 이억대 정도. 그리고 음, 자녀분이 지금 거주와 투자를 좀 분리하고 계시는데, 어, 분리를 할 거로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한 육억대 정도로 거주하고 투자로 특례보금자리론, 어, 등을 좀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어, 충분히 용산에서 거주하고, 어, 투자도, 어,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입지가 좋은 지역을, 어, 지금 시점에서는 가기가 좋은 시점이에요. 주택시장이 많이 얼어붙어 있는데요. 사람들이 지금 주택시장에 관심이 없는 지금 시점에 용산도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이미 선정이 된 지역이에요. 이제 원효로 사가 칠십일 일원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음, 여기도 보면 서울특별시 용산구 원효로 사가 일대입니다. 한강변 일대에 있고요. 한강 조망이, 어, 개발이 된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어, 지역이고요. 주변 시세를 보면은, 어, 소형 평형 스물다섯 평의 가격도 이제 한강, 어, 근처에 있는 것들은 뭐 십오억 내외 정도 하지 않습니까? 실제 거래가 되는 곳도 십삼억까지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용산의 어떤 미래 가치를 봤을 때, 어, 투자 시점은, 어, 지금이 최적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최근에 나온 기사를 한번 볼까요? 강남 장벽을 깨트린 용산이라고 하죠. 이 용산 집가격, 집가격이 송파를 제치고 지금 서울시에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 위가 이제 강남구고요. 이 위가 서초구, 이제 삼 위가 송파구였었는데 요게 이제 순위가 바뀐 거죠. 지금 삼 위가 이제 용산구가 된 겁니다. 물론 이제 송파구도 최근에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좀 회복을 하고 있는데, 뭐 여태 현재까지 수치를 봤을 때는 용산이, 어, 삼 위가 됐습니다. 그죠? 강남권의, 어, 삼 위 순서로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마지막 추천지가 미래 가치가 가장, 아, 있는 지역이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 거고요. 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강변 재개발 추천지, 어, 세 곳, 지금 일억에서 이억으로 가능한 곳이라는, 어, 주제로 말씀을 드려봤고요. 어, 최근에 이제 집 사려고 다시 전화 올린다. 일부 지역 아파트값 상승 거래가 나오고 있다. 서울 아파트값 하락폭이 오 주째 축소가 되고 있고, 어, 앞으로 금리 인상폭이 크지 않을 것이란, 어, 기대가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침체골이 깊었던 이런 송파 그리고, 어, 노원 반등 거래가 좀 나오고 있고, 음, 미 연준 금리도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어, 올렸죠. 제한적으로. 그래서 오월 긴축 종료가, 어, 전망이 됩니다. 한두 번 정도만 더 올리고 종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죠? 금리 인상은, 어, 거의 끝이 보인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이제 구독자 사연인데요. 대구 거주 중인 오십 대 중반 부부, 어, 상담 문의를 주셨습니다.
음, 일억에서 이억으로 이제 서울권 투자 문의를 주셨는데, 요거 이제 자녀문이에요. 어, 자녀분 명의로 이제 투자문을 주셨던 거고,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어, 최대 삼억으로 서울권 내 하락폭이 큰 지역을 이제 갭으로 매수하는 게 사실 투자성은 가장 높아 보이고요. 음, 그리고 뭐 삼억이 부담이 된다라고 하면은 일, 이억의 소액으로는 첫 번째가 저는 용산, 용산입니다. 빌라 가격이 제가 육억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육억대가 넘지 않는 지역도 있습니다. 어, 무주택 명의를 활용을 했을 경우에 한 오억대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용산을 샀을 때, 어, 정비사업으로 진행이 되면은 충분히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용산이 첫 번째이고, 이제 입지상 봤을 때 두 번째가 자양 이동, 그리고 세 번째가 망원동입니다. 이렇게 한강변, 어, 추천지 세 곳을 좀 드려봤고요. 음, 어, 오늘 이제 준비한 냉-, 영상 여기까지이고, 추가적으로 좀 궁금하신 내용은, 어, 하단에 댓글이나 뭐 이메일, 그리고 이제 카페도 있으니까, 어, 질문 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부티비의 닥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